시간에 익숙해지기. 알겠습니까? 시간에 익숙해지고 계속적인 미트 수련을 하면서 그 시간에 체력 분배를 자기 스스로 계속 깨우쳐야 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극진은 반대자. 초반부터 러시는 게 아니고 후반에 갈수록 좀 더 좀 더 피치를 올려야 돼, 무조건. 그 때문에 무승부가 갔을 때 적극적인 공격한 사람이 이기기 때문에. 그래서 라스트 1분부터는 치약이야. 알겠습니까? 30초 풀러시고 15초 플러시 하는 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애들이 30초 되면 갑자기 눈에 레이저 나오면서 미친 듯이 날뛰기 시작하거든. <laughs> 알겠죠? 그래서 후반에 항상 더 집중해야 돼. 근데 감정 컨트롤 못하는 사람들은 초반부터 그냥 오버트레이닝 해, 그냥. 그러니까 초반에 1분 동안 신날 때 2분부터 그냥 복날에 개맞듯이 그냥 막는 거야, 그냥. 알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체력 분배를 잘 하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까? 자, 3번. 잠시만 초식에. 3번 준비! 자, 샵! 파트너 조금씩 움직여줘. 제 잊지 말고 파트너 조금씩 움직여주세요. 지금은 가벼운 미트니까. 조금 당기고 자기가 잘 안 되는 부분 의식하면서 칠 수 있도록 의식하면서. 3번이 준혁이는 내가 얘기했던 원스텝 할 때 반템포 주는 거 하지마. 바로 들어가. 친다생한테 망설여 주려 할 때. 아니야. 인규는 이상한 어설픈 러싱 치지 마. 한 번 칠 때 정확하게 치고 생각을 해. 방금 너무 자세 이상했잖아. 정확한 배운 대로 정확하게 한 번 칠 때 치려고 노력해. 이렇게 끝나고 자세 쪼아주고 파트너 좌우로 좀 움직여주세요. 대련이잖아, 대련. 말 그대로. 칠 때는 움직여주지 마. 칠 때 팔꿈치 빠지니까 받을 때 확실히 받아주고 끝나면 좀 움직여줘. 밀어친다 생각보다 당기치는 걸 더 의식하고, 내가 얘기했지만, 그치? 그 힘으로 밀어붙이는 건 한계가 있어. 민규는 리치가 긴데 왜 쇼트로 쳐? 니 리치가 길잖아. 그걸 그냥 지금 롱으로 쳐야지, 맞지? 응. 니 리치가 긴데 충분히. 그런 자세로. 오케이. 자, 15초! 그만! 좋습니다. 호흡 조절. 지금 힘들어하지만 다음 세트가 하이라이트야. 빅미트는. 빅미트 수련 중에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야. 고통을 아무렇지 않게 맛을 봐야 돼. 알겠습니까? 이게 좀 잔인한 말인데 그만큼 괴물들이 많아. 국제대회 나가면. 알겠습니까? 그냥 때리면 그냥 벽돌 때리는 같은 느낌 드는 애들 천지야, 천지. 그런 애들을 얼마나 하드한 트레이닝 했겠노? 알겠습니까? 그래도 사람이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힘든 트레이닝하는 주 목적이 그 멘탈 단련.
잡아면서 비틀거리지 마. 잡아면서 꿈쩍도 하지 마. 왜 날려? 끝나면 움직이면 움직여줘. 꿈쩍도 하지 마. 잡아면서 사람들은. 라스트 1번! 윤기야 주먹 날린다. 내가 뭐랬나? 횟수지, 횟수. 주먹 계속 밀어치잖아. 상대방을 밀어붙이는데 재미를 느끼지 마. 자기 펀치만 주고 오면 돼. 알겠습니까? 왜 그게 안 되는지를 다음 세트에서 보여줄 거야. 여기서 뭘 깨달아야 되냐면 치면서 쉬어야 돼. 치면서. 다음 세트 들어가면서 쉬어야 돼. 그냥 치면서. 똑같이 치면서 회복을 해야 돼. 그럼 뭐가 중요하겠노? 호흡이 안 되잖아. 호흡이. 계속 늘어나게 치니까, 밀어치니까 호흡이 계속 끊겨버리잖아. 가볍게 자기 체중만 주고 오면서 호흡을 계속 회복하면서 계속 치고. 그래야 되는데 계속 그냥 두두두두 뚫리잖아. 내가 설명 한번 줄게. 진정 파워를 원한다면 밀어치지 말라는 이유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 로우 킥을 이 사람 저기서 데미지 줄 수 있으면 되는데 이를 굳이 세게 찬다고 이 사람이 데미지 주는 건 아니야. 내 힘만 줬을 때 이 사람은 데미지를 뚫고 들어갈 수 있어. 무슨 말이겠습니까? 들어가 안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걸 세게 굳이 세게 찬다고 해서 사람 데미지가 안 있는 게 뭐냐면 사람은 초기 상태에서 잘 안 무너져. 내가 원하는 거는 여기서 타이밍이야, 타이밍. 상부의 자체 구매에서 이거잖아, 이거. 니는 이거를 가볍게 주고 이것만 세게 치려고 그래. 그렇지? 내가 니라면 이걸로 가볍게 밸런스 깨고 이게 데미지 들어간다. 이제 미들을 차더라도 이렇게 친다 생각 아니고 이 미들이 뚫고 들어갔어. 여기 뚫고 들어가서 이게 팍팍 치면 묶일 수도 있다 소리야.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이걸 정확하게 데미지 들어가끔 찰라고 노력하려면 임팩트를 좀 빠르게 줘. 상대방의 우거를 계속 보라는 이유가 타이밍과 센스를 보면서 벤티노를 계속 노리는 이유도 있지만 이게 데미지 꽂히면 이게 툭 이렇게 그거를 계속 볼 수 있어야 돼. 그러면 그걸 보려면 어떻게 해야 발차기를 여러 가지 쳐봐야겠지. 던져도 보고 밀어도 보고 타이밍도 뺏어보고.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치는 게 아니야. 자, 이번 준비! 네! 시작! 임팩트 형이 많기 때문에 너무 가볍게 쳐도 안 돼, 알겠습니까? 여러 가지 병행할 수 있어야 돼. 자기 체중을 줄로만 생각해. 힘으로 잘하지 말고. 상마 늘어나잖아. 점점 늘어나 힘드니까, 맞지? 불필요한 스텝 버려. 쿵쿵 치는 것도 힘들어. 스텝은 최소한 시켜.
자, 15초! 늘어나자. 횟수를 빠르게 하랬지. 늘어나잖아, 계속. 맞지? 몸을 더 가볍게 써. 자연체. 만, 좋습니다. 그러니까 압박을 주되 그 압박에 버티는 연습 알겠습니까? 자, 준비! 밀어, 들어가! 기다리지 마! 맞아주지 마! 쭉쭉 들어가줘! 쭉 들어가! 기어 들어가, 그냥. 몸 기울어서만 들어가지 마. 딱 기울어서만 들어가지 마. 스톱! 잠깐 봐봐. 몸 안 기울어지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잡아온 사람이 이 밸런스를 잡고 정확하게 가져야 돼. 계속 압박을 계속 주는 거야. 알겠습니까? 다시 밀! 밀리지 마. 밀려. 힘에서 안 되잖아, 봐. 밀리지 마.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밀어붙여! 상방 호흡 안 하잖아. 상방 이도 호흡 안 하잖아. 날린 이유가 있지. 호흡해. 와, 바로 써. 어떤 너 그냥 가볍게 밀어 죽을 것 같지. 아까 그냥 빅미트는 그냥 체력 안 배면 이제 이것도 체력 안배를 해야 돼. 바꾸면 알겠지만 상범이는 더 죽을 거야. 더 가볍잖아, 네가 지금. 네가 왜 스텝이 안 된다, 스텝을 왜 쓰지 말라는 이유를 아까 좀 이따 한번 보면 알 거다. 왜 들숨이 커지노? 호흡! 집중해! 눈 다 풀려있다! 자, 15초! 그만! 좋습니다. 상대방이 잘못 치면 다치니까 압박 주면 또 자기가 밀어붙이는 거, 허리 밸런스 연습하는 거니까 정확하게 압박을 줘야겠습니까? 자! 두 번 연속 밀면 안 돼. 그런 거 기다리지 마. 밀어붙여. 푸시 두 번 연속하면 안 돼. 밀어붙여. 기다리지 마. 빈턴 주면 그냥 들어가 붙어. 자꾸 밀어붙이면 안 돼, 상보. 버티려고 몸으로 버티고. 밑에만 공략 푸시해. 30초! 계속 밀리잖아, 상보. 진 거야. 계속 밀리잖아. 기울지 마, 몸 기울지 마. 옆창이 절대 안 통한다. 방금 좋았어. 몸. 15초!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 이거에 한 10배 되는 압박이 온다 생각하면 된다. 지금은 안 때리잖아, 그치? 상대가 때리면서 들어오는 생각해봐봐. 그럼 어떻게 할 건데? <laughs> 대책이 없겠지? 오늘은 내가 디테일한 설명 빼는 이유가 적응이다, 적응하겠습니까? 밀어치잖아. 밀어치면 의미가 없어. 네가 백 스텝 받지 말고 쳐. 라슬 계속 밀리는 거야, 기억을 하면. <laughs> 계속 밀리는 거야. 너는 백 스텝 받는 것 같이 밀리는 거야, 그냥. 3초! 호흡이 커지나! 더 집중해! 그만!